빠른 속도로 부지런하게 굴을 파고 있는 불개미. 한 알 한 알 땅을 파서 밖으로 나르고 그 과정을 무한 반복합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이솝우화인 개미와 베짱이에서도 부지런하게 일하는 개미와는 달리 베짱이는 매일 빈둥빈둥 일을 미룹니다. 조직문화에서 일을 하다보면 나보다 일을 덜 열심히 하고 보면 꼭 딴짓을 해서 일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베짱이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근면 성실의 아이콘인 개미도 항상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 아셨나요? 미국 조지아 공대 물리학 연구진은 불개미가 좁은 굴을 파면서 정체를 빚지 않는 비결을 관찰하고 연구했습니다. 삼십 마리의 개미를 구분하기 위해 연구팀은 개미 복부에 식별 무늬를 칠하고 밀폐된 공간에서 이들이 어떻게 굴을 파는지 촬영하고 분석했습니다. 굴을 파다가 교통이 혼잡해지면 대부분의 개미는 굴 안으로 들어오려다가도 쿨하게 뒤돌아 나갔습니다. 굴 입구 앞에서 괜히 얼쩡거리는 개미도 있고 작업 현장에서 아예 멀리 떨어져 편히 노는 개미도 적지 않았습니다. 분석 결과 처음부터 성실하게 제 일을 묵묵히 하던 삼십 퍼센트의 소수가 굴의 칠십 퍼센트를 파고 있었는데요. 얼핏 보면 매우 불공평해 보이는 작업 환경입니다. 그렇다면 태어날 때부터 성실한 개미와 게으른 개미가 따로 있는 걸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가장 열심히 일하는 개미들을 제거해 보았습니다. 흥미롭게도 제거 후에도 구성원의 삼십 퍼센트가 일의 칠십 퍼센트를 하는 비율은 유지되었는데요. 성실하게 일을 하던 개미들의 역할을 다른 개미들이 바로 떠맡았기 때문이죠. 개미의 효율성은 개인의 속성이 아닌 확실한 역할 분담에서 온 것입니다. 연구원들은 개미들의 굴파기 행동 패턴을 프로그램화시켜 소형 로봇에 접목시켜 보았습니다. 비좁은 환경에서 모두 동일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자 하는 로봇의 수가 늘면 아주 쉽게 정체로 이어졌지만 각 로봇에게 불균형한 작업의 양을 주고 정체 시 업무에서 벗어나게 하는 명령을 추가시켰을 때 작업의 효율성은 올라갔습니다. 결국 일하는 로봇이 있으면 노는 로봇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번 연구 결과는 로봇들이 신속하게 장애물을 통과해 진입해야 하는 재해 복구 현장과 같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효율성에도 이 공식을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아쉽지만 개인의 업무 공간과 도구가 주어지는 사무실에서는 모두가 일을 무한대로 열심히 해도 업무 체증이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